안녕하세요, 토백이입니다. 자, 오늘은 어, 비온 다음 날에 어, 지금 그 두릅이 좀 급한데, 어, 두릅은 어, 오후에 산행을 하기로 하고, 오늘은 음, 고사리. 음. 자, 이 고사리 한번 보세요. 자, 엄청 토실토실한 그런 고사리입니다. 자, 어, 자, 이렇게 고사리는 이렇게 어, 작년 묵은 때가 있는 자리, 또 그리고 흑살이 좋은 자리에가 어, 고사리가 좋습니다. 자, 여기는 어, 면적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어, 흑살이 좋아 가지고 아주 어, 멋진 음, 고사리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자, 아, 아주 토실토실하고 아주 어, 좀 더 지나면은 먹고사리가 나올 겁니다. 아직은 조금 더 일러 가지고 지금 파란색이 좀 더 진한데, 어, 여기는 고사리가 아주 좋은, 어, 아주 좋은 고사리가 나오는 자리입니다. 자, 어, 지금 올라오면서 어, 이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토실토실한 고사리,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어, 고사리입니다. 고비와 함께. 자, 올해는 조금 그 시간이 어, 좀 산행을 너무 무리하지 않고 어, 조금씩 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두릅보다는 고사리를 먼저 산행을 했습니다. 자, 고사리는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자, 그렇죠? 아주 이쁜 음, 토실토실한 음, 고사리가 많이 있는 자리입니다. 어, 고사리는 산초나무에서 어, 고비와 함께 대표적인 그런 음, 봄의 제철 음식입니다. 자, 음, 이제 막 올라오기 때문에 자, 아주 고사리가 어, 찰지고 탐스럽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한 시간만 어, 산행을 하고 어, 그 다음에 두릅 산행을 할 겁니다. 자, 어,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여기는 지금 고사리가 아주 어, 좋은 자리인데 어, 시간이 없어 가지고 지금까지는 어, 고사리 산행을 못했는데, 올해는 좀 건강이 먼저 우선이라 어, 조금 체력을 좀 보충한 다음에 좀 큰 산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어, 지금 근력 단련 그런 마음으로 어, 고사리 산행을 왔습니다. 어, 한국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고사리 나물입니다. 그래서 어, 좀 몇 개 보셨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참 이거 말고도 <laughs> 다양하게 지금 많이 보입니다. 자, 하지만 어, 제가 지금 오늘은 또 수량의 문제가 아니고 어, 조금 보고 싶은 만큼만 어, 상질의 두릅만 지금 좀 보려고 하는데 또 이렇게 반겨줍니다. 어쩌면 여기를 오면은 우리는 좀 더 빠르게 어, 움직여 가지고 두릅을 어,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왔는데 여지없이 이렇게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주 어, 굉장히 큰 참두릅, 그렇죠? 엄청 좋습니다. 그리고 부드럽습니다. 가시가 없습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렇게 몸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좋아가져 가지고 어, 근력을 좀 더 키우기 위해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조금 더, 어, 고도를 올려 가지고 한번 더 보겠습니다. 어, 그러다가 보면은 더 찰지고 더 좋은 두릅이 보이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두릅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우와, 이거 점사 같겠습니다. 아, 저 보세요. 저 엄청 큽니다. 자, 우와, 어, 이렇게, 어, 두릅 산행 중에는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어, 그러니까, 어, 귀는, 어, 열려 있어야, 어, 이런 뱀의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자, 한, 글쎄요, 한 오백 그램 이상 나가게 보이는, 음, 그런 뱀입니다. 자, 점사로 보입니다. 아, 저 머리 한번 보세요. 우와, 엄청 큽니다. 아이고, 무시무시합니다. 자, 이렇게 산행은 온갖 악재 속에서 이렇게 두릅도 보고 그러는 겁니다. 자, 아주 큰 점사로 보입니다. 이렇게 해서 또 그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이름 모를 새 알인데 엄지손가락 정도, 마디 한 마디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어, 알을 보니까 좀 새가, 어, 크게 보입니다. 점사 보고 한 백 미터 밑에 이렇게 새가 있는데, 어, 이게 잘 자연에서 부화가 돼 가지고 또 자연의 품으로 돌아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자, 어, 큰 뱀을 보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삼을 볼 확률이 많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은 삼 보려고 하지 않고 내일 정도는 삼을 좀 보러 한번 가볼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어차피 두릅 산행 중에, 어, 삼도 보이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이름 모를 새 알인데, 어, 새 알이 엄청 크게 보입니다. 자, 잘 부화돼 가지고 또 만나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어, 주변에서 또 몇 개 모시니까 또 이런 모습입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여기는 조금 더, 어, 은꼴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어, 연두색빛이 강합니다. 좀 더 지나면은 진초록으로 바뀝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또 호라비 꽃대가 이렇게 꽃이 핍니다. 자, 이렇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어, 이런 야생화들도 패턴이 변화가 없습니다. 어, 거의 동시에 시작하는 그런 또 그 텀이 있다고 하더라도 며칠 텀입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는 빨리빨리 움직여야 됩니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어, 저는 지금 낙엽송밭에 와 있는데 또 이렇게 엄나무가 지금, 어, 두릅나무가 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어, 여기가 조금 또 바람도 막아주고 그래서 어, 이런 모습인데 굉장히 좋습니다. 자, 아주 토실토실하고 어, 빛깔이 최상인 두릅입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어, 또 이렇게 주변을 열심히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우산나무를 이렇게 지금 빠르게 진행을 합니다. 어, 원래는 작년에 비하면은 좀 더 늦게, 한 십 일 정도 늦게 피해야 되는데, 자, 올해는 지금 우산나물이, 자, 이렇게 솜털을 어, 뒤집어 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고, 자, 볼게요. 자, 그렇죠. 어, 묵나물의 대표적인 나물입니다. 자, 여기에 어, 좀 더 늦게 나와야 되는데 좀 더 빨리 움직여서 어, 지금 많이 돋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우산나물 군락지입니다. 자, 어, 여기는 조금 고도가 낮은 자리인데, 자, 물골 옆에 어, 조금 어, 한 이백 고도 정도 되는 자리에 이렇게 멋지게 피고 있습니다. 올해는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은 올해는 두릅도 빨리 어, 피고 빨리 진행이 좀 돼가지고 끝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그 주변을 보고 있는데, 자, 이번에는 참고비가 어, 많이 피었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피어가지고 있는데, 아, 좋습니다. 자, 조금 필라고 한 것은 위에를 끓으면 됩니다. 자, 아주 토실토실한 어, 참고비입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해서 어, 고사리도 보고 또 참고비도 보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삶아가지고 말려가지고 드시면은 굉장히 맛있는 그런 나물이 됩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어, 참고비가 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유, 고도가 좀 낮으니까 그렇습니다. 자, 자, 이렇게 어, 이거 한 주먹 가지고 가서 또 어, 요리를 해가지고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그 굉장히 행복했습니다. 예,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